얘들아 안녕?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행동에 대해서 말해줄게. 잘 웃고 가끔 스킨십하면 남자들 쓰러지지? 근데 이런 건 성격이 안 맞으면 하기 힘든 일이야. 자, 각설하고 오늘 내가 해줄 얘기는 용기 없고 자신감 없는 여자도 할 수 있는 세 가지 행동이야. 첫 번째, 칭찬을 해줘라. 남자는 자기를 인정해주는 사람한테 목숨을 바친다는 말이 있어. 잘생겼어요. 이런 외적인 칭찬보다는 능력에 대한 칭찬을 해주면 돼. 정말 쉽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야. 야, 너는 운전하는 게 좀 다르다. 너 되게 지식이 넓다. 야, 너는 생각하는 게 좀 다른 것 같아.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뭔지 눈치챘어? 능력에 대한 칭찬이긴 한데 직접적으로 칭찬하진 않았어. 노골적으로 막 너 잘한다, 너 똑똑하다 이렇게 칭찬해도 되는데 저런 식으로 한 번만 더 생각하게 만들면 아, 기분 좋으라고 일부러 칭찬하는구나 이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효과가 더 좋아. 한 가지만 더 얘기를 해줄게. 남자가 전등을 멋지게 갈아준 상황이야. 전등 갈아줘서 고마워요 이런 거보다는 와, 되게 능숙하시다 한마디 툭 던지는 게 효과가 더 좋아. 칭찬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게 너만의 스타일로 바꿔봐. 자, 두 번째, 바람 피지 않을 거라는 확신을 줘라. 결혼 같은 거 절대로 안 하겠다고 한 형인데 갑자기 결혼을 한대. 너무 어이가 없어서 내가 물어봤지. 형, 갑자기 뭔 결혼이야? 아니, 뭐가 그렇게 좋은데? 야, 내가 며칠 집을 비워도 얘는 믿을 수 있을 것 같아. 자, 얘들아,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다. 이번엔 본능적인 부분을 설명해 줄게. 원초적으로 봤을 때 남자와 여자는 번식을 위해서 만나는 게 맞지. 여자는 직접 출산을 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내 자식이 맞는데 남자들은 자신의 아이가 아닐 거라는 불안함을 갖고 있어. 그렇기 때문에 바람을 피더라도 여자가 남자를 용서할 확률보다 남자가 여자를 용서할 확률이 현저하게 낮은 거야. 너 때문에 내가 남사친을 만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고 너 때문에 내가 다른 남자를 등한시한다는 걸 보여줘야 돼. 너한테만 친절한 여자라는 걸 보여주란 말이야. 아까 말한 그 형뿐만이 아니라 나도 이것 때문에 결혼에 대한 확신이 생겼어. 얘들아, 근데 있잖아, 원래 인기가 없어서 주변에 남자가 없는 사람들 있지? 이런 사람들은 어떤 행동보다는 외적인 모습이나 다른 모습을 좀 투자를 해야 된다. 남자들의 경쟁 심리를 이용하지 못하면 또 자신을 한정판으로 만들 수 없는 거야. 자, 마지막 세 번째, 남자가 너를 위해서 일하게 만들어라. 이것 좀 해줘, 저것 좀 해줘 이딴 식으로 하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너한테 꼭 필요한 존재라고 느끼게 해야 돼. 내가 신혼집으로 이사를 가서 이것저것 해야 될 게 많았어. 페인트 칠도 해야 되고 창고 정리도 해야 되고 아무튼간에 전문가를 꼭 불러야 되는 상황이었거든. 근데 우리 아빠가 도와주려고 하시는 거야. 내 여자친구는 우리 아빠 귀찮을까봐 그냥 알아서 하자 그랬거든. 근데 나는 굳이 아빠한테 전화해서 도와달라고 했어. 지금부터 하는 표현 잘 새겨들어야 돼. 해달라고 한 게 아니라 도와달라고 한 거야. 어, 여보세요? 아니, 사람 부를까 하다가 아빠한테 전화했어. 창고에 칸막이 좀 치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페인트 칠을 좀 하려고 하는데 색상 배합은 어떻게 해야 돼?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해달라고 한 게 아니라 당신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라는 식으로 말을 했어. 그랬더니 굳이 직접 와서 해주시더라. 아들이라서 해준 게 아니라 이게 남자들의 본능이야. 너무 민폐 아니야? 귀찮아하면 어쩌지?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의견을 물어봐주는 것 자체가 남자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일이야. 대충 느낌 알겠지? 남자들은 내 자신이 어딘가에 필요하다고 느껴지면 불꽃이 막 타오르게 돼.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그렇게 태어났어. 자, 안 좋은 예시를 들어줄게. 이런 건 좀 피하자잉. 이거 설거지 어떻게 해? 이거 쓰레기 어떻게 버려? 이런 심부름성의 멘트는 싸우고 싶을 때 하면 돼. 야, 네가 그런 걸 어떻게 하냐? 전문가 부르면 되지 왜 일을 복잡하게 하려고 하냐? 이혼하고 싶으면 이렇게 딱 세 번만 말하면 돼. 남자에게 도움을 청하고 칭찬을 해주면 너에 대한 사랑이 싹 틀 거야. 좋아하기 때문에 싹 트는 것도 있겠지만 나를 인정해주는 여자를 만났기 때문에 감정이 꿈틀거리는 거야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끝내자.
남자가 좋아하는 여자 행동 세 가지. 첫 번째, 칭찬을 해줘라. 노골적으로 한다기보다는 한 번 더 생각하게 만드는 칭찬을 해라. 두 번째, 바람 피지 않을 거라는 확신을 줘라. 세 번째, 남자가 너를 위해 일하도록 만들어라. 심부름 시키라는 소리가 아니고 너가 진짜로 못하는 일을 부탁해라. 재밌게 봤다면 구독 좀 눌러줘. 다음에 또 보자.